김건희 총 발언이 보여주는 세 가지. 윤석열이 체포된 이후 김건희가 대통령 경호처 직원들에게 총을 언급하며 질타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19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에 따르면 윤석열이 체포되고 10여일 이후에 김건희가 총 가지고 있으면 뭐하냐? 이런 데 쓰라고 있는 건데라며 경호처 가족부 직원들을 질책했다고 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김건희는 마음 같아서는 이재명 대표도 총으로 쏘고 나도 자결하고 싶은 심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김건희의 발언은 세 가지를 보여줍니다. 첫째, 윤석열 정권에서 김건희 위치가 보입니다. 김건희는 경호처의 경호를 받지만 엄연히 민간인입니다. 민간인인 김건희가 공무원인 경호처 직원들을 질책했다는 점은 평상시에도 공무원들에게 지시를 내리고 질책하는 게 익숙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여기에 총을 써서라도 법 집행을 가로막아야 했다는 김건희의 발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법을 어겨도 된다고 생각하고 법보다 자신이 더 위에 있다고 여긴다는 점을 보여줍니다. 이를 통해 윤석열 정권에서 김건희는 마치 왕 노릇을 해왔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이재명 대표 암살 계획이 일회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김건희는 이 대표도 쏘고 자기도 죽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윤석열 체포 10여일 뒤에 나온 말이라면 김건희가 윤석열 체포로 흥분된 상태에서 한 말은 아니었을 것입니다. 그렇다면 평상시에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지난해 윤석열의 내란이 실패하자 김건희가 오비, 즉 전직 요원들에게 전화를 미친 듯이 돌리면서 위험한 지시를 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. 내란이 실패하자 김건희가 오비들에게 전화로 내린 위험한 지시는 무엇일까요? 자신들의 영구 집권 계획까지 세운 내란이 실패하자 김건희는 기관 오비들에게 이 대표를 언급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대표에 대한 저주를 쏟아내며 경호처 직원들에게 한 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비단 김건희는 기관 오비들뿐만 아니라 자신과 친한 극우 유튜버들에게도 이런 생각을 내비쳤을 수도 있습니다. 최근 특수부대원들이 총으로 이 대표를 암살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것이 폭로됐습니다. 비단 특수부대원들 뿐일까요? 이 대표를 암살하겠다고 생각하는 세력과 사람들이 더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 그래서 이 대표에 대한 암살 테러는 윤석열 파면과 대선 국면에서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. 셋째, 김건희가 노상원 수첩에 관여했다는 것입니다. 노상원은 수첩에 이른바 수거 대상을 적시했습니다.
군에서 불명예 전역해 점집을 운영하던 노상원이 혼자 쓰기에는 수거 대상이 너무나 다양하고 방대했습니다. 누군가 함께 작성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. 이 대표를 죽이고 싶다고 직접 말한 김건희의 생각이 노상원의 수첩에 반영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많은 국민이 윤석열의 내란에 김건희가 깊숙이 관여했으리라고 보면서 김건희를 내란 수괴의 수괴라고 부릅니다. 이번에 드러난 발언은 김건희가 내란 수괴의 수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아닐까요?